Hello everyone, this is Tiger. 안녕하세요. 타이거입니다. It's a beautiful day. 아름다운 날입니다. 청라 타이거 어학원의 학생들의 대표적인 학생 대부분 다 비슷합니다. 학업 성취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저의 이력과 학원의 이력인데요. 뒤편에 또 나옵니다. 거기서 자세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 학년, 성별에 관계없이 누구나 영어 잘할 수 있습니다. 아무나 영어 잘할 수 있다. 아무나 잘할 수 있어요. 학생들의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남학생이고요. 2년 넘은 남학생입니다. 이 학생은 우리 학원에서 유명합니다. 뭐 있는 학생을 가지고 말씀을 드려야죠. <clears throat> 다 알 거고요. 5학년 때, 초등학교 5학년 때 중1반을 수업을 듣게 합니다. 그 전에는 솔직히 영어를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아주 어릴 때부터 하고 싶으면 그냥 노출하는 정도의 영어를 하시면 되고, 좀 본격적인 영어는 이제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해도 충분합니다. 저는 고3 때부터 열심히 해서 한미연합훈련 통역까지 한 사람이에요. <laughs> 네, 충분히 <laughs> 가능합니다. 아주 빠른 시기이긴 하죠. 근데 편안하게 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때 해놓으면 아주 시간을 아끼고 짧은 시간에 그리고 효과적으로 경제적인 비용도 돈도 좀 덜 들이고 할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 5학년 때 중1 수업을 처음 들었고요. 6학년 때 11월 달이네요. 중2, 중3반으로 월반을 했습니다. 중학교 단어는 뭐 거의 다 외운 상태고요. 지금 현재는 고등 예비반에서 고등 단어를 외우면서 고등 문법과 아주 긴 독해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중1입니다. 이 학생이 우리 학원에 와서 상담하기 전에 다른 학원을 다녔었는데 한 2, 3년 다녔는데 2, 3년 다녀도 영어의 변화가 없었는데 타이거 학원 가서 변할까? 라고 고민했었다고, 그 대화를 홈플러스에 가면서 했다고 우리 학생이 얘기했던 기억이 나네요. 근데 지금 비슷한 2년이 지났는데 <laughs> 실력이 어마어마해졌죠? 네, 제가 이렇게 잘 가르칩니다. 타고났습니다. 기가 막히게 가르칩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 저를 만났으면 선생님으로 아쉬움이 남지만 뭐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7시 30분 클래스는 이제 잘하는 중3들 그리고 고등학생들 좀 수업을 받고 있는데, 고등 단어가 반이고요. 중등 단어도 반 정도 나오는데 거의 다 외운 학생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현재 이 학생 중1입니다. 중1인데 지금 7월 몇 월 달이죠? 6월 달이네요. 그죠? 6월 달에 고등 예비반으로 올라가서 여기까지는 이제 중학교 단어를 외운 거예요. 처음에는 보시는 것처럼 뭐 형편없죠. 어느 순간부터는 내려갈 일이 없죠. 중학교 영단어 1100개를 거의 100% 외운 학생이에요. 중1인데 중학교 1, 2, 3학년 영단어를 거의 다 외웠다고요. 다 외운 거죠. 교과서에 모르는 단어가 없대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고등단어 1800개 외우고 있는 중이고요.
중1입니다. 나이가 없죠. 어학에 무슨 나이가 있나요? <laughs> 없습니다. 잘하면 잘하는 거죠. 저희 학생들은 거의 다 그렇습니다. 문법은 당연히 좀 천천히 뒤에 그래프 올라갑니다. 단어를 좀 안 상태에서 나오기 시작하죠. 단어 막 조금 외우기 시작했다가 나오기 시작 않습니다. 문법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다 주관식이에요. 저는 객관식이 아닙니다. 찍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빵점이 나오는 겁니다. 빵점 나오죠. 하나도 못 쓰면. 독해도 마찬가지고요. 독해와 문법은 단어가 된 다음에 이렇게 그래프가 두꺼워지기 시작합니다. 당연한 현상입니다. 영어 잘 못하시는 분들이 자꾸 문법 얘기를 하시는데 단어를 모르는데 이게 단어가 동사인지를 모르는데 무슨 to부정사를 적용하고 말이 됩니까? 해석을 빨리 해야 문법 문제도 푸는 겁니다. 그 문법 문제 어려운 문제 거의 안 나옵니다. 해석 빨리 해서 해석이 됐을 때나 푸는 문제들이 거의 다 나옵니다. 좀 문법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단어를 알아야 문법도 잘합니다. 자기도 모르게 어느 순간 잘하게 됩니다. 어떤 외국어든 마찬가지예요. 타이거 어학원의 이력입니다. 제가 학원 인가를 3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학생 어학원, 성인 어학원, 전과목 다 가르칠 수 있는 학원 허가를 3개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설립 당시 3개월 전에 설립 당시에 유일한 성인 어학원입니다. 서구에서. 저 말고는 인가받은 성인 어학원이 없었습니다. 지금 3개월 지났습니다. 모르겠 있는지 없는지 지금은. 그리고 그러니까 다 가르칠 수 있어요. 사업자 허가가 3개라고요. 세금도 3개네요. <laughs> 제 이력 중에 가장 화려한 이력인데요. 가문의 영광이죠. 제가 ROTC 42기로 중위 전역했습니다. 소요리 임관에서 보병소대에 있었고요. 알보병에 있었습니다. 강원도 쪽에 있었으니까요. 부하가 많았습니다. RSY라는 훈련이 있는데 너무 구체적으로 말씀 좀 그렇고 한미연합 훈련이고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안 돼요. 통역장교 임무를 동시에 선임소대장과 통역장교 임무를 동시에 수행했습니다. 이런 경우는 뭐 거의 군 역사상에서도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제가 잘 가르칩니다. 실력도 있고요. 유튜브에 좀 찾아보세요. 이런 설명, 영어 설명하는 영상도 있고요. 예전에 정말 알짜배기 정보를 담은 영상들이 있었는데 지웠어요. 너무 좋은 정보를 아무렇지도 않게 드린 것 같아서. <laughs> 이것도 다시 찍는 거예요. 너무 제가 구체적으로 얘기했더니 우리 부원장님께서 그런 건 학원의 강의 스타일을 알려주면 안 된다. 이래서 <laughs> 다시 찍고 있는 중이에요. 2년 6개월 만에 9평에서 470평 확장은 뭐 제 실력을 충분히 증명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9평에서 470평으로 2년 6개월 만에요. 강의 정말 제가 봐도 기가 막히게 합니다. 무섭게 하다가 재밌게 하고요. 재밌게 하다가 버릇없으면 또 무섭게 하고요. 애들이 좋아하고요. 학생들이 좋아합니다. 그리고 영어 별거 없습니다 라고 항상 학생들한테 얘기합니다. 자신감을 심어주는 거죠. 실제로 별거 없어요.
하면 됩니다. 안 했잖아요. 그리고 학원비도 아주 합리적입니다. 좀 비싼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아주 비싼 학원들 많던데 좀 잘 모르겠습니다. 왜 이렇게 비싼지 좀 이해가 안 됩니다. 그리고 할인도 많이 해드립니다. 할인. 그리고 영어 이외에 이제 수학 지금 하고 있는 중이고요. 영어 같이 하라고 이제 수학 하는 겁니다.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 이제 영어 수업 시간이 뺏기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 거고요. 국어, 과학, 중국어, 그리고 기타 과목도 지금 1월 달에 내년 1월부터 하려고 지금 계속 지금 계획을 수립 중이고 선생님들도 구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리고 독서실이 학원이 좀 넓다 보니까 강의실이 좀 있는데 독서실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도록 독서실 책상을 어제 다 조립을 했고요. 학생들에 한해서 우리 학원생들에 대해서 무료로 이용할 수 있게 할 거고, 그 다음에 우리 학생들 보호자 어머니 아버님들 성인 영어를 제가 1개월 무료로 듣게 하라 그랬어요. 그 후에 학생이 수업을 좀 많이 들으면 90%까지, 그리고 하나만 들어도 거의 50%까지 할인할 수 있도록. 왜 이렇게 하겠습니까? 어머니 좀 들으시라고. 말로만 영어에 관심 가지지 말고요. 와서 들어보세요. 거의 공짜입니다. 1개월은 무료입니다. 좀 들어보세요. 관심이 있으면 진짜 좀 들어보세요. 네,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어머니들은 왜 영어 못하죠? 같이 잘하면 되시죠. 그죠? 잘하시면 계속 잘하시면 되고, 영어를 관심이 있으시면 좀 와서 좀 배워보세요. 이렇게 공짜로 해준다는데요. 90%까지 할인해 주잖아요. 그 다음에 여학생입니다. 여학생들은 남학생들에 비해서 좀 빠릅니다. 아무래도 말하는데 좀 타고난 게 있죠. 그 여학생들은. 처음부터 점수가 조금 높게 형성이 되고 현재 6학년인데 중2, 중3들과 수업 듣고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이렇게 성취도가 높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기가 막히게 가르칩니다. 거만한 게 아니라 <laughs> 잘 가르쳐요. 제가 봐도. 그 다음에 이제 단어 점수고요. 보시는 것처럼 뭐 한번 올라간 다음부터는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일단 좀 불안정했죠, 그죠? 잠깐 열심히 했던 거고, 지금은 단어 공부 안 하고 시험을 보는 건데 이렇게 점수가 중학교 1, 2, 3학년 전체 단어를 거의 다 외운 거죠. 이제 6학년인데요. 중학교 1학년 가서 영어 교과서를 펴면 모르는 단어가 거의 없다고요. 3학년 거까지요. 네, 제가 그렇게 가르칩니다. 강제로 외우기 시키지 않아요. 제가 아주 기가 막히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는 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문법은 좀 늦게 올라갑니다. 그렇죠? 그래프가 항상 처음엔 낮고 여기는 거의 항상 이런 식으로 단어가 된 다음에 이렇게 변화가 생깁니다. 맨날 말씀드리는 건데 나이, 학년, 성별에 관계없이 누구나 영어 잘할 수 있습니다. 아무나 잘할 수 있어요. 영어 잘하시면 인생이 <laughs> 바뀔 겁니다. 그죠? 충분히 바뀌고도 남죠. 그리고 지금 저처럼 이렇게 말로도 유창하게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정말 인생을 재미있고 유쾌하게 그리고 알차고 효과적으로 <laughs> 보낼 수가 있습니다. 5천만이 아니라 70억이 여러분의 친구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wonderful day. Thank you.